Hello everyone, I'm Shadow Teacher. 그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모음의 발음을 가르쳐 드리기로 했어요. 여러분, 그런데 지난 시간에 모음이 뭔지 가르쳐 드렸었는데 기억나나요? 기억난다고요? 그럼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첫 번째 모음 뭐가 있었을까? 얘 이름이 뭐더라? 맞아요, A예요. A 소문자는 이렇게 쓸 겁니다. 그 다음에 A 다음에 모음 뭐가 있었더라? 생각해보자. A 다음에 맞았어요. E가 있었네요. 그 다음에 뭐가 있었는지 기억나는 사람 손! 자, 말해보세요. 맞았다. 너무 잘했어요. I가 있습니다. I. 그 다음으로 모음 뭐 있었더라? 맞았어요. O가 있습니다. 그 다음 뭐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뭐라고요? 맞췄어요. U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얘네들의 발음을 알아볼 거예요. A, E, I, O, U. 여러분, 이거 처음에 뭐라고 외웠을까? 여러분, I, A, E, O, U라고 외운 적 있습니까? 네, I, O라고 외우기가 쉬워요. 그런데 정작 우리 문장에서 봤을 때는 I, O로 발음이 안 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가장 소리가 많이 나는 발음으로 선생님이 오늘 가르쳐 드릴게요. 한번 봅시다. A는 무슨 소리가 날까요? 에, 에, 에 소리가 납니다. E는 무슨 소리가 날까요? 에, 에, 에 소리가 나요. A랑 E랑 똑같이 에 소리가 나는데 A는 조금 긴 에 소리가 나고 E는 짧은 에 소리가 나요. 그 다음에 I는 무슨 소리 날까요? I의 뒷글자. 뒷글자 뭐더라? I니까 무슨 소리 나게?
한 번 더. 맞췄어요. 이 소리 납니다. 이. 헉, 여러분 잘하는데요? 기특한데? 그 다음 O는 무슨 소리가 날까요? O 이름은 O죠. 근데 I, E, O, U 아니고 O는 아, 아, O 아니고 아, 아, 아 소리가 날 거예요. 그 다음에 U는 무슨 소리 나게요? U는 우, 우, 유, 유, 우 소리가 날 때도 있지만 보통은 여러분 우산 영어로 뭐라 그러더라? 어, 어, umbrella. 그래서 어 소리가 나겠습니다. 어, 그래서 A, E, I, O, U 다섯 개의 자음들이 각자 무슨 소리가 난다고요? 에, 에, 이, 아, 어 이런 소리가 날 거예요. 한 번 더. 에, 에, 이, 아, 어. 그러면 얘네들이 무슨 소리가 나는지 여러분이 A는 무슨 소리 납니까? 에. U는 무슨 소리 납니까? 어, 이런 소리가 날 정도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근데 자, 그러면 얘네들 발음이 들어간 단어들을 한번 발음해 볼게요. 자, P, A, T 하겠습니다. P는 무슨 소리 나더라? 맞아요. P, P, P 소리 납니다. T는 무슨 소리 나는데요? T, T, T 소리 나요. 그러면 P, A, T 무슨 소리 나요? Pat, pat. 잘했습니다. 그러면 얘들아 넘어오자. E도 P, E, T 해볼게요. 자, 똑같아요. 앞에랑 P랑 T는 똑같은데 가운데 E만 바뀌었어요. 그러면 pat, pat. 얘는 pat, 얘는 pat. 입 벌어지는 게 A는 조금 크고 E는 조금 작아요. 그 다음 E를 볼까요? E는 어떻게 할까? E는 이 소리가 난다고 했으니 이게 어떻게 읽을까요? 뭐라고요? 어떻게 읽는다고요? 잘했어요. 더 크게 Pete. 얘는 Pete야, Pete. 그러면 O로 넘어와 보자. O도 똑같이 쓸게요. 자, 여러분 이거 어떻게 읽는지 알고 있어요. 그쵸? P, O, T니까 분명히 뭐다? Pot, pot, pot입니다. 그 다음 U는 어떻게 읽을까요?
Pot, pot. 맞았어요. 잘했습니다. 얘들아, 가끔 장모음이랑 단모음 선생님이 얘기할 때 장모음이 뭐고 단모음이 뭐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얘네들은 단모음, 짧은 소리로 소리 나는 모음입니다. 해서 단모음 소리라고 불러요. 근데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는데 장모음도 있습니다. 장모음이라고요? 길게 발음된다고요? 얘들아, 사실은 알고 나면 엄청 쉬워요. 장모음이 뭐냐면 길게 소리 나는 거, 그러니까 얘네들이 원래 소리 나는 거예요. A는 이름이 원래 뭐예요? A지. 그러면 장모음일 때는 선생님 지우고 시작해 볼게요. 다 지웠습니다. 장모음일 때는 A 소리가 나겠습니다. 얘 이름 뭐예요 그러면? 얘는? 맞아서요. E. 장모음일 때는 이 소리가 날 거예요. 얘는 무슨 소리 나게? 얘 알파벳 이름 뭐더라? 맞았어요. I입니다. I. I. 그 다음 얘는 이름이 O. 얘는 U. 잘했어요. 여러분 잘한다. 그래서 장모음일 때, 단모음일 때 소리가 조금 달라요. 여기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단모음. 아이고, 선생님 글씨 너무 안 예쁘죠? 단, 모음, 장모음 이라고 써드릴게요. 자, 단모음일 때랑 장모음일 때랑 소리가 다르죠? 소리는 다른데 글씨는 어때요? 똑같아요. 그러면 우리 알아야 될 거 뭐다? 어떨 때는 장모음으로 소리 나고 어떨 때는 단모음으로 소리 나는지 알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특별한 친구가 하나 등장해요. Special E라는 애가 있습니다. 어떤 단어의 뒤에 E가 붙으면 보통 얘네들이 소리가 길어져 버려요. 보자. 자, pen이라고 읽겠죠, 여러분. pen. 근데 만약에 끝에 E가 붙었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읽게? pain. E가 없으면? 아이고, 없어져 버렸다. pen. E가 있으면 pain입니다. 자, 그러면 E가 들어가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읽을까요? 선생님이 뒤에 E 없으면 그냥 읽는다고 했으니까 M, A, T. 그래서 mat, mat. 근데 만약에 뒤에 E가 있으면 뭐라고 읽는다고요? Meet, meet. 잘했어요. 하나 더 넘어오자. I가 들어가는 거. 이거 어떻게 읽을까요? Team, team. 잘했어요. 뒤에 E가 오면요. 자, 여러분 정답 안다. 뭐라고요? 이건 돼, 이거, 이거. 이건 돼. 맞았어요. Time. E가 I로 소리 나, E가 아니라 I로 소리 나서 time이라고 읽을 거예요. 그 다음에 O로 넘어가 봅시다. 이건 뭘까요? M O D, mod, mod. 근데 만약에 뒤에 E가 붙었어요. 그러면 M, O, D, E 해서 mode, mode. 자, 그럼 마지막으로 U. 자, T, U, V 써보겠습니다. 자, T, O, B, tub, tub, tub. 이렇게 읽겠네요. 근데 E가 붙었으면 원래 소리 U로 바뀔 거예요. 그럼 정답은 tube. 잘했어요. Tube. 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장모음과 단모음과 장모음에 대해서 배웠고요. 여러분 이거 모음의 발음 열심히 연습하셔야 돼요. A는 에, E는 에, I는 E, O는 어, U는 어 소리가 날 겁니다. 장모음일 때는 A, E, I, O, U 자기들 소리를 찾아올 거고요. 주로 장모음이 될 때는 어떤 때다? 뒤에 special E, E가 단어의 뒤쪽에 가서 붙는 순간 얘네들은 장모음인 경우가 많아져요. 그래서 여러분 단어의 뒤에 E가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잘 살펴보시고요. 이 special A들은 선생님이 지금까지 발음하는데 발음 E나 E로 해줬어요? 안 해줬어요? 안 했어요. 얘네들은 발음의 앞부분을 장모음으로 바꿔주는 역할만 하고 직접적으로 pain 이렇게 발음하지 않을 거예요. 그냥 pain 끝이에요. 오케이. 여러분 이해 안 되는 거나 모르겠는 거 있으면 학원에 가셔서 리사 선생님한테 물어보시고요. 또 다음 강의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는 조금 더 이어진 발음, 만약에 O가 두 개 있으면 어떻게 하나요? E가 두 개 있으면 어떻게 하나요? 발음들의 연결된 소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